평균적인 산후관리 신청 기간은 요즘에는 삼, 사 주가 제일 많습니다. 삼, 사 주가 제일 많고 연장하시는 분들이 또 있거든요. 일반 서비스로 바우처 끝나고 나서 길게 받으시는 분들은 백 일까지 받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박지미님, 초산이고 쌍둥이에요. 조리원 이 주 갔다가 올 건데 산후관리사님 기간 얼마 하면 좋을까요? 쌍둥이시면, 초산이고 쌍둥이시면 길, 길수록 좋죠. 자금력만 되시면 길게 받으십시오. 예, 길게 받으시는 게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좋아요. 어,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길게 못 받는 거지 길게 받아서 나쁠 거 없습니다. 예, 남편분이 조금 좀 고생해 주시고 열심히 돈 벌어 주시고 뭐 친정 엄마 찬스, 뭐 시엄마 찬스 쓰셔서 가급적 길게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쌍둥이를 출산하시려면 신체도 사실 회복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니까요. 예, 좀 길게 잡으시면 좋겠습니다. 이치하크님, 출산은 부산에서 하는데 산후조리를 대구에서 받-, 받으신다는 거죠? 지역이 달라도 신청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네, 이거 가능하니까 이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길게 답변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이건. 그런 건 우리 대한민국 제주도도 또 가-, 가능합니다. 주말은 안 오시는 거죠? 주말 가능합니다. 물론 추가 요금이 발생하죠. 네, 돈이면 다 해결됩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질문 김예슬님, 입주 산후관리사분도 있으실까요? 네. 어, 저희 서비스가 출퇴근 또 입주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입주를 희망하시면, 어, 상담 받으실 때 입주 희망하신다고 얘기하시면 저희가 또 섭외를 해드릴 거고요. 다른 업체, 산모피아가 아닌 다른 업체도 마찬가지로 입주 서비스는 기본적으로 다, 예, 갖춰져 있습니다. 네. 아꼬 초코찐빵님, 마사지 같은 것도 해주시나요? 과거에 마사지가 있었는데요. 지금 마사지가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마사지란 표현 자체가 일단 없어졌고요. 어, 무조건 없어진 게 이제 유방 마사지는 문제가 많이 생겼었어 가지고 유방 마사지는 아예 없어졌고요. 이제 신체 이제 전신 마사지 같은 게 있었는데 지금은 좀 없어진 상태고, 부종 관리 정도, 어, 그렇게 서비스를 해드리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마사지를 난 받을 수 있겠지, 산후관리사님 통해서 마사지를 받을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런 마사지는 사실 뭐 출장 마사지나 아, 조리원에서 받는 이제 에스테틱 통해서 받으시는 게 좀 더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유방 관리는 유방이 이제 문제가 생길 때 받으시잖아요, 유방 마사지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사실 이제 모유수유 클리닉 쪽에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또 계십니다. 아, 그쪽에 도움을 좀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쩌니맘님, 추가 요금 내도 마사지는 안 되는 거죠. 예, 이건 그러니까 관리사님들이 해드리는 게 아니고, 어, 마사지 전문 업체를 통하시는 게 맞겠죠. 물론 당연히 그 업체를 부르시려면 비용이 발생할 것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질문들이 계속 이제 많이 올라오는데 시간은 없고 질문을 한 세, 세 개만 받을까요? 지유진님, 산후관리사님 있을 때 집에 마사지사분 불러도 되나요? 어, 이거 가-, 당연히 가능하죠. 어, 다른 분들 오셔도 되고요. 서로 영역이 겹치는 게 아니잖아요. 업무가 다르니까. 예, 문제 없고요. 알려만 주시면 됩니다. 서로가 소통만 해서 관리사님 입장에서 아, 마사지 하시는 분이 오늘 오시, 오시는구나, 이걸 알면 되는 거고, 마사지 하시는 분도 아, 산후관리사 분이 계시는, 계시는 거로 알고, 어, 방문하면 되는 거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 보통 업무 시간대가 어떻게 되나요? 저희 업무 시간 출퇴근은 기본이 정해져 있는 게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고요. 중간에 점심시간과 쉬는 시간이 있습니다. 휴식시간. 여러분들이 점심 식사를 제공해 드려야 하는 게 원칙이고요. 점심 식사 시간 포함해서 한 시간에 휴식 시간을 제공해 주셔야 되는 게, 예, 기본 원칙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렇게 제공을 해 주지 않으시면 그 역시 문제가 됩니다. 당연히 이제 식사 제공 안 해주시면 그것도 문제가 되겠죠. 예, 이런 부분도 사전에 분명히 서로, 어, 확인을 받으셔야 됩니다. 산후관리사님들은 독감주사 백 일회 등 접종하시나요? 예, 당연히 합니다. 당연히 하시고요. 저희 이제 산모피아 앱을 보시면 나중에 서비스 받으실 때 관리사님이 이제 배정이 되시잖아요. 그럼 그 관리사님에 대한 정보를 앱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건강검진 받은 내역들이 다 보입니다. 다 뜹니다. 그래서 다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관리사님은 당연히 전염병부터 해서 모든 것에서, 어, 예방접종이 다 되어 있, 있는 분들만 근무가 가능하십니다. 예, 그래서 그런 내용들은 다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저희 회사에서 서비스를 받지 않으신다면, 어, 다른 회사하고 이제 서비스를 하실 때 사전에, 어, 그런 것도 체크를 하셔야겠죠. 예, 예방접종 다 하셨는지 이런 것도 사전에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다음 우유흰색님, 서비스 시간 중에 엄마가 마사지나 병원 등 외출해도 되나요? 아니, 외출은 하셔도 되죠. 외출을, 예, 외출 안 하실 수는 없으니까 필요하시다면 외출하셔도 됩니다. 예, 그런 게 이제 불편하셔서 혹시 우리 아이만 두고서, 어, 나가도 되나? 이런 생각 때문에 씨씨티비도 설치하고 하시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당연히 가능하고요. 관리사님들이 충분히 서로 소통만 되어 있으시고 하면 관리사님들은 정해져 있는 매뉴얼에 따라서 업무 하시는 거니까 뭐 문제없이 업무 수행이 될 겁니다. 질문, 마지막 질문 하나만 받을게요. 음, 어떤 걸 할까요? 진짜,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라고 하셨으니까. 아, 이거는 베베나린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예. 베베나린은요, 베베는 다, 당연히 이제 아이를 뜻하는 거고요. 나린은 아, 내려오다, 내려, 하늘이 내려주신다 라는 의미로 저희가, 아, 예, 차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하늘이 내려주신 아이, 이런 뜻이 됩니다. 베베나린은. 근데 이게 뭐 표준어가 아닐 수도 있고 사전에 없, 없는 말일 수도 있는데요. 그런 의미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산후관리사에 관련된 질문 하나만 제가 받아볼게요. 네, 너무 빨리 말을 했더니 숨차요. <laughs> 네, 병행 동행 여부, 요거로 마지막 질문으로 할게요. 병행 동행 가능합니다. 가능한데요. 병행 동행 하실 때 아이를 여러분들이 안으셔야 됩니다. 왜냐면 산후관리사님은 원칙적으로 근무지가 정해져 있는 거예요. 어디요? 예, 여러분의 자택 혹은 여러분이 지정해 주신 뭐 엄, 엄마 집, 친정 뭐 이런 식으로 그 집, 파견 가는 집으로 한정되어 있는 거예요. 근무지가. 때문에 근무지를 이탈할 때는 문제가 될 수 있겠죠, 당연히. 그래서 운전도 관리사님이 하시면 안 됩니다. 병원 가실 때. 그래서 운전도 여러분이 하셔야 되고요. 당연히 그동안에 관리사님이 안고 계시겠죠, 아, 아기를. 그리고 주차가 끝났어요. 이제 병원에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아이를 안고 가시는 분은 여러분들이셔야 돼요. 관리사님은 그럼 뭐예요? 짐 가방 드는 거예요. 예전에 무슨 문제가 있었냐면 관리사님 사실 연세들이 있기 때문에 또 낯선 길을 가다가 아이 안고 가다가 이제 발에 걸려서 넘어진 케이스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안고 가시는 게 안전하죠. 그죠? 관리사님이 애기 안고 가다가 넘어지시면 일이 정말 커져요. 상상하고 싶지도 않아요. 그죠? 예, 그래서 병원 동행은 분명히 가능한데 운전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어, 병원에 들어가실 때 아이를 안고 가시는 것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는 것. 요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계시면 됩니다. 그러면 병원 동행은 가능해요. 야, 네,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할게요. 어, 여러분들 질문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요. 오늘 지금 네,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셨는데 산후관리사 서비스 되게 중요하죠. 그죠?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도. 그리고 여러분 사실 이제 출산과 육아 이 모든 것들 중에 가장 기본이 되어야 되고 중요한 것은 그 중심에 여러분들의 건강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소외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엄마가 먼저다라는 캠페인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것도 같은 이유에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조차도 출산하고 나면 고생하고 열 달 동안 고생하고 출산하느라고 고생한 여러분들이 가장 중심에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보다 아이가 사실 더 중심에 있어요. 어, 남편도 사실 그러면 안 되는데 남편도 아이가 사실 가장 중심이고 친정 부모님, 시댁 부모님도 아이가 중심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산후 우울증도 많이 오고 하시거든요. 심지어 여러분 자신도 내 몸보다 아이, 아이 챙기는데 급급하시단 말이에요. 그게 너무 안타까워요. 근데 그러시면 안 돼요. 때문에 산후조리 잘 받으셔야 됩니다. 아, 조리원으로 끝내지 마시고 산후관리사 서비스 꼭 받으시고요. 저희들이 그런 얘기 합니다. 이제 산후관리사 일은 아무나 하는 거 아니라고. 사명감과 소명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해야 된다고. 왜냐하면 여러분들한테 좋은 인식을 드리고 좋은 추억을 안겨드려야 여러분들이 어, 그 출산에 대해서 좋은 기억을 갖고 또 둘째, 셋째 이렇게 또 낳고 싶으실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래서 어, 저희들 되게 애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좋은 서비스 하려고 애 많이 쓰니까 산후관리사 서비스 어, 잊지 말고 꼭 받으시고요. 저희랑 비슷한 이름들이 되게 많아요. 뭐 저희 회사 이름처럼 뭐 무슨 피아도 있고 또 산모 뭐뭐뭐도 있고 뭐 되게 많아요. 한 전국에도 한 이백여 개 회사가 있거든요. 그 와중에 저희 산모피아 잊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저와의 시간이 어떠셨나 모르겠습니다. 네. 좋은 시간이 됐으면 박수 한번 쳐주시고. 네. 네. 이게 이제 방송 텀이 있어서 한 오 초 뒤까지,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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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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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방송 텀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제가 오늘은 여기서 물러가고요. 이 부에 뵐게요.